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이 됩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전해 주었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려고 합니다. 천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목자들에게 전해주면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세상에는 크고 작은 많은 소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소식은 그렇게 흔하지를 않습니다. 세상에는 오히려 기쁜 소식보다 슬픈 소식이 더 많고 안타까운 사연들, 또 비참하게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 또 눈물겨운 소식들 끊이질 않아요. 속상한 얘기들도 참 많고 억울한 소식도 끊이지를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모두 그 기쁜 소식을 기다리고 있어요. 목말라 사모합니다. 기쁜 소식 전해주기를 모두 기다리지요. 예를 들면 누구 결혼했다, 그 기쁜 소식입니다. 또는 누가 아기를 낳았다, 그것도 기쁜 소식이지요. 또 대학에 합격을 했다, 그게 기쁜 소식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카톡을 받고 아주 깜짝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치료제가 개발됐다, 그런 소식을 제가 들었어요. 그냥 환호성이 나왔습니다. 와, 우리나라 정말 대단하구나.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가짜 뉴스였어요. 예, 이 기쁜 소식이 있어도 이게 좀 오래 가질 못해서 우리 마음이 답답합니다. 또 어떤 땐 기쁜 소식일지라도 어떤 사람에겐 기쁜 소식이지만 또 다른 사람에겐 또 마음 상하는 그런 소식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천사들의 증언에 따르면 우리 주님의 탄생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 작은 기쁨이 아니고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뜻이 뭡니까? 왜 우리 주님의 탄생이 큰 기쁨이고 또 좋은 소식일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우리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쁜 소식이다 그러면 어떤 걸 말할 수 있나요?
뭐니 뭐니 해도 참 해방의 소식만큼 우리에게 감격과 기쁨을 주는 소식은 없다고 봅니다. 자유를 선포하는 그런 소식 말입니다. 얽매였던 사람 풀어주는 것, 갇혔던 사람 놓아주는 것, 억눌린 사람 꺼내주는 것, 그것이 진정 기쁜 소식 아니겠어요? 해방되는 것을 말합니다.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가 일본 제국의 침략 앞에 있다가 해방됐을 때에 또 얼마나 우리 민족이 기뻐했는지 몰라요. 온통 나와 만세 부르고 부둥켜 안고 울기도 하고 그랬어요. 또 6.25 때 여러분들 우리 국군들이 북한 지역으로 진군할 때에 북한 주민들이 뛰쳐나와 태극기 들고 우리 국군들을 환영했어요. 기뻐했습니다. 그 중에 우리 어머니도 계셨어요. 고인이 되셨지만 우리 어머니한테 직접 들은 말씀입니다. 얼마나 우리 국군들이 반가운지 통곡을 했대. 통곡을. 얼마나 반가운지 통곡을 하셨대요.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기쁜, 주님의 탄생이 왜 그렇게 기쁜 소식인 거예요? 한마디로 말할 수 있습니다. 왜 기쁜 소식이냐? 이 세상 모든 저주에서, 저주의 모든 사슬에서 우리를 풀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기 때문에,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오심이 기쁜 소식이에요. 성경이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저주가 어떤 저주를 말합니까? 우리가 지금 겪는 저주가 무엇을 말합니까? 요한계시록 21장 4절의 표현을 빌리면은 그 저주는요, 사망, 죽는 거, 또 애통하는 거, 혹하는 거, 아픈 거, 이게 모두 저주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 세상에는 눈물과 탄식과 한숨이 끊이질 않았어요. 끊이질 않아요. 예. 이 저주는 언제 무엇 때문에 시작이 됩니까? 에덴 동산에서 시작이 되지요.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이 하나님 말씀 버리고 마귀와 짝하면서 저주가 들어왔어요. 죄를 지으면서 저주가 들어왔어요. 예, 그걸 가리켜서 실낙원이다. 에덴 동산을 빼앗겼다. 실낙원 이렇게 표현합니다. 존 밀턴이란 사람이 실낙원에 대한 글을 썼지요. 실낙원, 복낙원에 대한 책을 썼습니다. 하나의 신앙 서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인류는 에덴 동산 빼앗겼어요. 쫓겨났어요.
창세기 3장 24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느니라. 예, 아담 쫓겨나고요. 뿐만 아니라 에덴 동편에 생명나무 실과를 따먹지 못하도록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셨어요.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 쫓겨났어요. 에덴 동산엔 원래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사야 51장 3절에 보면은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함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망가진 에덴을 회복하시기 위하여 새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이걸 구속의 일이다. 또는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는 일이다. 여러 가지로 표현합니다. 또는 복락원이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새 일을 가리켜서 성경 여러 곳에서 선지자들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사야 42장 9절, 43장 19절, 또 이사야 48장 6절, 예레미야 31장 22절, 우리 한 구절 예레미야 31장 22절 한 절만 읽어봅니다. 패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안으리라. 예수님 탄생을 예언해 주셨어요. 예수님 탄생이 구속의 새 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구속의 일입니다. 복락원이에요. 낙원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에덴 동산을 다시 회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실낙원과 복낙원 이 사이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실낙원, 낙원을 잃었어요. 우리 저주 가운데 살아갑니다. 예. 그래서 이 사망과 고통과 슬픔과 애통이 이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 끊이질 않아요. 끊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다 깨어진 에덴 동산을 어떻게 회복할까요? 어떻게? 예, 어떻게 하면 이 저주를 몰아내고 하나님의 행복을, 우리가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긍휼과 사랑이 역사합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 저주의 뿌리, 이 죄를요, 죄를 없애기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주님의 탄생을 말합니다. 주님께서 그 저주를 대신 지시는 거예요. 우린 저주, 그러면 자꾸 피하려고 하는데 우리 주님은 그 저주를 담당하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가 져야 할 저주지요. 우리가 저주 가운데 살고 있는데 이 저주를 담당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초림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에는 구속의 새 일이 완성될 것입니다. 완성될 거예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그랬어요. 모든 눈물을 씻겨주시리라. 다시 사망이 없고, 무슨 얘기입니까? 저주가 사라지는 겁니다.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이전 것들은 다 지나갔음이리라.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기 때문에, 저주가 지나갔기 때문에 다시는 사망이 없다. 다시는 눈물이 없다. 다시는 아픈 것이 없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겨 주실 겁니다. 다시 사망이 없고 다시 슬픔이나 고통이나 아픔이 없는 모든 저주가 사라지고 행복한 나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 가득했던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호하는 소리가 다시 회복되는 거지요. 예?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4절 말씀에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 누구를 말합니까? 주님을 신실히 믿으면서 자기 행실을 바르게 하고 말씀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복이 임할 겁니다. 무슨 복인가요? 창세기 3장 24절 말씀에 보니까 에덴에서 쫓겨난 인류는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 없도록 화염검을 만들어서 생명나무 과실을 따먹지 못하게 하셨다는 말씀이 있는데, 예, 어떻게 됩니까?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예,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그리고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에 그 성에 들어갈 권세를 주시겠다. 권세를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어요. 예, 여러분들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생명 과실을 따먹을 수 있는 사람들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걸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거예요. 영생하는 거룩한 백성들 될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한 가지 질문하고 넘어갑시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속의 새일이 완성된 새하늘과 새 땅에는 이건 에덴 동산과 똑같은 곳이냐? 다시 말하면 복락원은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것이냐? 그걸 제가 질문한 겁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질문이지요? 이사야 65장에 보면 해답이 나와요. 해답이 나와요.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진 세상은 여러분들 에덴 동산과 같으면서도 달라요. 어떤 것이 같고 어떤 것이 다르냐? 한번 성경 말씀 봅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나의 창조하는 것을 인하여 보세요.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새하늘과 새 땅에는요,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기뻐함과 즐거함과 예, 감사함과 창호하는 소리, 그게 회복돼요. 그건 똑같아요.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기뻐함, 즐거워함, 감사함, 창호하는 소리, 예, 회복될 겁니다. 근데 다른 게 있어요. 뭐에 다릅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 무엇이 다릅니까? 에덴에도 기뻐함과 즐거함이 있었지만 그래도 영원히라고 하는 부사는 없어요. 예, 그와 달리 새 하늘과 새 땅의 기쁨과 즐거움 앞에는 영원히, 예, 부사가 들어있어요. 영원히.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 예, 믿으시나요? 그래서 우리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들, 예, 다시는 저주가 없는 행복한 나라, 예, 다시는 사망이나 고통이나 아픔이나 슬픔이나 눈물, 탄식이 없는 영원한 나라, 우리가 그 나라 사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힘들 때마다 주의 말씀을 생각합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오실이 누구지요? 예수님. 잠시 잠깐 후에 오셔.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우리 서로 이 말씀으로 격려하고 힘을 얻지 않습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잠시만 기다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실 거야. 그러면서 이 말씀으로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힘을 북돋아 줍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여기서 반발할 거예요. <laughs> 아니 목사님, 잠시 잠깐 후에 오신다고 그러신 예수님이 지나간 2000년 동안 안 오셨는데, 아니 2000년도 잠시 잠깐입니까? <laughs> 나한테 따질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우리 사람들 편에서 보면 <laughs> 그 말이 맞지요. <laughs> 2000년을 어떻게 잠시 잠깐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너무너무 긴 기간이지요. 우리 사람들 편에서 보면은 우리 겨우 오래 살아야 7, 80년 살잖아요. 근데 2000년 지나갔다. 아이고, 잠시 잠깐이라고 말할 수 없지요. 그러나 예, 하나님의 영원에 비교한다면 2000년도 순간이지요. 순간이에요. 잠시 잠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은 지금도 그래서 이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예, 우리 입장에서 보면 그렇지만 이 말씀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이 말씀으로 서로 용기 갖고 믿음 심어줘야 될 것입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라. 믿으시나요? 잠시 잠깐 후면. 예, 수많은 성도들이 이 말씀 의지해서 자기의 믿음 지켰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 의지해서 우리의 믿음 지켜야 될 것입니다. 힘들 때 영원한 행복을 생각하세요. 예. 괴로울 때 영원한 기쁨을 생각하세요. 고난받을 때 영원한 즐거움을 바라보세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속히 비교할 수 없다. 예. 앞으로 우리가 받을 영광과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비교가 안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 영광스러운 나라 바라보면서 잠시 당하는 우리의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나가자, 그 뜻이지요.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결론 맺습니다. 예. 예수님의 탄생이 왜 기쁜 소식입니까? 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아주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나요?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를 가지가지 슬픔과 고통과 눈물에서 해방시키는 해방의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저주에서 해방되고 우리에게 참복, 영원한 행복을 주시기 때문에 이 주님의 오심은 기쁜 소식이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런데 왜 이 큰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이 진정으로 기뻐하지 못하느냐, 그 말입니다. 왜 진정으로 기뻐하지 못할까요? 여러분들, 이 주님의 오심, 이 기쁜 소식은요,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때 비로소 이 기쁨의 진정한 맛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성령의 도우심이 꼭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은 예루살렘의 시므온이라고 하는 나이 많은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어요. 아기 예수님을 안고 마리아가 성전에 왔을 때에 다른 사람들은 아기 예수님 잘 몰라 보는데, 이 시므온 할아버지가 아기 예수님을 보면서 그렇게 기뻐해요. 그렇게 기뻐해요. 감격하면서 찬송을 부릅니다. 그러면 왜 다른 사람들은 몰라보는데 이 시므온은 그렇게 아기 예수님을 알아볼 뿐만 아니라 그렇게 감격하고 기뻐했느냐? 비결이 뭐냐? 성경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과 25절, 26절, 27절, 이 불과 3절 안에 시므온을 설명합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3절 안에 25절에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26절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라. 27절엔 성령의 감동을 받았더라. 무엇을 말합니까? 매 구절마다 성령이 언급이 되어 있어요. 성령께서 돕는 사람이니까, 성령께서 감동시키는 사람이니까, 성령께서 그 위에 함께 계시는 사람이니까 예수님 알아본 거예요. 예수님을 보고 그렇게 기뻐 감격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노래 불렀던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뻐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지식, 우리의 지혜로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실 때에 진정으로 주님의 오심을 내가 시몬처럼 감격하며 기뻐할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열어주실 때에 예수 탄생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임을 진정으로 비로소 알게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눈을 열어주실 때에 그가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 뜻을 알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눈을 열어주실 때 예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그가 무슨 일을 당하셨는지 비로소 우리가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그가 우리 위하여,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하여 당신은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신 거예요. 성령께서 그것을 알려줍니다. 예, 우리가 그때에 그 뜻을 알 때에 감사와 감격의 눈물을 흘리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이지. 기쁘다 구주 오셨네. 우리 감격의 찬송 함께 불러봅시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번 성탄절 이 기쁜 찬송 부르면서 다시 오실 주님 소망하며 오신 주님을 기쁨으로 영접하고 환영하는 복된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